테라리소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터테인먼트 관련 쪽과 이 시추 관련 쪽으로 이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인데요. 자, 얼마 전에 러시아 유전 이 단계 이 차 시추 소식이 상당히 호재로 작용하면서 자, 일월 달부터 이제 상승 구조를 이어가기를 시작을 했죠. 자, 일전에도 쌍바닥 구조를 만들어내고 기술적으로 상하단의 박스권을 만들면서 물량의 순환을 나타냈고요. 하단에서부터 저가 매수가 유입되면서 저점이 상승하는 구도로 주가 부양의 신호탄이 알려졌습니다. 자, 지금 육십일 선 돌파하고 전고점 뚫어주지 못하니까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왔지만 허리 부분에 대한 지지력을 강하게 나타내면서 단기적으로 횡보를 시켜버렸죠. 근데 거래가 빠져나왔습니까? 아니죠. 거래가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저점이 상승하는 구도에서 다시 재차 반등 구조가 나오고 전고점, 전전고점 모두 뚫어주면서 이제 하단부의 물량 순환과 정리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졌다. 자, 이렇게 어, 확인을 해줄 수가 있겠고요. 매물대 두드려 보시더라도 최대 매물대 지금 돌파를 하면서 그만큼 신뢰도가 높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겠죠. 자, 주봉 보시게 되겠는데요. 주봉도 하방 경직성 확인하고 다시 이십일선, 그러니까 오일선, 이십일선 위에서 모두 주가가 형성이 되고 있고, 일봉상으로도 추세 만들고 지금 밀집 구간, 어이구야, 꽈배기를 만들어냈네요. <clears throat> 꽈배기를 어떻게 만들었어요? 저점 지지라인 형성을 하고 W자 만들어내고 거래 새로 들어오면서 꽈배기 첫 양봉이 나왔습니다. 뭐를 뜻한다 그랬죠? 그렇죠. 이건 죽어도 매수입니다. 이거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매수입니다. 제가 일전에 기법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드렸죠. 지금 얘가 왜 못 뻗어갔겠어요? 그렇죠. 육십일선 상단에 두고 지금 전고점 돌파하지 못하면서 매물벽에 부딪히고 추가 조정이 나온 겁니다. 추가 조정 나오면서 허리를 받쳐줬다는 것은 얘는 그렇죠. 밀집을 시켜놓고 응집시켜놓고 올라가기 위한 기술적 패턴을 만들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주가의 움직임, 이 시그널 포착을 잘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삼각형 만들어 볼까요? 자, 첫 번째 삼각김밥 만들죠. 두 번째 삼각김밥 만들죠. 저점이 이 구간과 이 구간에서 월등히 올라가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허리 구간의 회복을 아직까지 보여주지 못한 상태라는 것이죠. 당연히 하방 경직성, 그러니까 가격적인 지지라인을 형성을 하고 난 뒤에 단기적으로 최근 트렌드 뭐라 그랬습니까? 이건 단기적으로 횡보시킨 구간이 없었어요. 이제 단기적으로 달포가 횡보를 시키는 겁니다. 떨어져 나가려면 나가라 이거죠. 그리고 거래가 들어오면서 몸무게가 가볍게 되고 올라가는 것이죠. 제가 이 급등주라든지 폭등주, 세력주들 이런 기법을 제가 일전에도 여러 가지 설명을 드렸죠. 제가 한 십여 가지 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 최근 트렌드가 뭐라 그랬죠? 옛날처럼 이렇게 쫙 밀어붙이고 하단에서 쫙 거의 일 년간 뭐 일 년 반 이렇게 뭐 횡보시키고 사람 지칠 대로 다 지치고 이렇게 올라간다. 이건 당연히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최근 트렌드는 뭡니까? 차트를 만들어 갑니다. 만든 상태에서 재료를 쫙 하고 올리죠. 재료가 없다? 그러면은 수급적인 변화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시그널 매매만 잘하시더라도 세력이고 뭐고 간에 충분히 대응을 하실 수는 있죠. 단지 뭐의 싸움이다? 그렇죠. 손놀림, 이 손의 스피드 싸움입니다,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매매할 때 머리와 손이 동시에 움직이는 그런 어떤 습관화된 훈련을 많이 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테라리소스 말이 좀 길어졌습니다. 대응 전략 드리겠는데요. 자, 전고점 모두 돌파하면서 이백사십일 선도 뚫어주고 지금 백팔십일 선 딱 부딪히면서 자, 급등을 다시 예고하는 그런 어떤 모습을 보이는데요. 음봉 전략 취해 주셔야죠. 제 갭 상승이 예상되는데요. 이 상승 갭을 만들어 놓고 이 상승 갭이 깨지는 그런 어떤 트렌드가 나온다면 바로 삼십 퍼센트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나머지는 어떻게? 철저히 오일선 대응을 해주시고요. 중기적으로 이 이십일선을 최종 매도로 분할 매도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부적인 내용은 주주종목 분석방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이 실적 재무상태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검색을 하셔서 자, 이 종목이 어떤 구도로 흘러가는지 반드시 한번 짚고 넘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테라리소스였습니다. 자, 검색창에 이 증권정보 채널 이렇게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국내 최대의 주식 카페 증권정보 채널로 이렇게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이 좌측을 보시게 되면은, 어, 이 소액주주 운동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소액주주 운동이 도대체 무엇이냐? 자, 이 소액주주 운동이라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 이 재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이 변호사나 펀드 매니저, 이 회계사분들과 같이 이런 전문가가 이 회원님들의 이 기업을 분석하여서 이 저평가 종목의 이 정보를 같이 공유하고 이 불이익이 발생을 했을 시에는 같이 또 대항하는 그런 운동이 바로 이 소액주주 운동입니다. 자, 오셔서 이 글을 읽어보시게 되면은 아, 이게 소액주주 운동이나 운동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겠고요. 자, 좌측에 이렇게 다시 또 보시게 되면은 이 초보 고수대기 공부방이 있습니다. 여기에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가 있는데요. 자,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뭐 급등주의 열 가지 전제조건 비밀, 뭐 이 여러 가지 기법 디테일하게 상당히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게 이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는 부분이 아니니까요. 거의 뭐 삼 분 영상 전후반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시게 되면은 가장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핵심적인 내용, 꼭 알아야 될 내용, 이것만 알면은, 어, 주식 매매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내용을 아주 디테일하게 핵심적으로 이 요약을 해서 이 올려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도 한번 꼭 살펴보시고요. 아, 또 좌측에 보시게 되면 유씨씨 종목 분석이 여러분들이 이 의뢰하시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또 분석을 해드리고, 이 증권정보 채널 고수님들이 올려주시는 회원 추천방, 자, 여기에도 하루에 이 수십 개 종목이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중에 리딩까지 친절하게 다 되어 있고요. 어, 여기에 리플이 보통 뭐 사백 개, 오백 개 달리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 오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을 얻어가실 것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여러분들 이 카페 오셔가지고요, 어, 여러 정보도 또 확인을 하시고요, 어, 이 백 퍼센트 이 무료로 운영되는 국내 최대의 주식카페 증권정보 채널을 꼭 한번 검색을 하시고 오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